이거 일 나간 지 한 삼십 년 넘었지.
네.
맨날 사기꾼들 전화는 온다.
삼십 년. 아, 사기꾼 전화 맨날 오- 어, 사기,
그러나 우리 같은 늙은이신데 전화를 하루에도 몇 번씩 와.
아, 진짜 많이, 아, 진짜.
하루에도 어떨 땐 대여섯 번씩. 사기꾼들이 맨날 전화 오거든. 전화 오는데 무서워가지고, 예.
네,
저게 어디 가면은 저 뭐 눌리란 한 거 있지. 영 번 눌리라, 구 번 눌리라, 일 번 눌리라 그러더라고. 오일시장에 힘들 거는 없고 우린 큰돈 벌려고 안 하고 그냥 어디 가서 뭐 산나물도 뜯고 막 이런 것도 산에 가서 해다가 팔고 이런 거 해서 조금 얻어먹고 그런 거지 뭐. 그러니까 힘든 일은 젊을 때에 자식들 공부시킬 때 그럴 때 힘들었지.
네. 아, 그때 좀 힘들었고. 아, 진짜, 아, 육남매 되세요?
육남매 다 됐지. 어, 다 키웠는데 지금까지도 내가 학부형이야.
우와, 진짜. 요즘 진짜, 아, 진짜. 진짜 내가 좀 약간,
다 저기 대학 시기 놔두니까 또 직장 들어가니까 이제는 또 직장 생활 하는 데다가 박사 공부하노라. 또 이제는 뭐 대학원 하노라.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나이가 지금 팔십 이제 다 돼가는데도 학부형이야.
아.